สวัสดี ครับ 김치나ครับ
สวัสดีค่ ะยองมินนะคะ วันนี้นะคะเราจะมาแนะนำให้อาหารท้องถิ่นที่ดังอีกชนิดหนึ่งในซองซูนะคะ ก็คือขาหมูนะคะ
저희가 촬영 끝나면 항상 족발을 먹잖아요.
네. 아, 그쵸.
네, 그거 기대하고 제가 오늘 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맞아요. จริงๆแล้วนี่คืออาหารที่เราไปบ่อยๆนะคะ ยองมินจะมาแนะนำให้ที่นี่นะคะ เพราะมันมีชื่อเสียงจริงๆค่ะ ไปกันเลยไหมคะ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제 도착했는데, 자, 일단 저희 한번 메뉴판을 먼저 볼까요?
네.
보시면 뭐 불보쌈, 마늘보쌈 뭐 네, 되게 많은데 혹시 족발집 메뉴에 또 뭐가 있나요?
와, 맛있겠다.
이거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보통 เมนูของร้านอาหารขาหมูมักจะแบ่งออกเป็นสองอย่างขาหมูและ보쌈. 보쌈은 삶은 돼지고기 수육을 김치랑 같이 먹는 음식인데 วันนี้เรามากินขาหมูจึงจะสั่งขาหมูเป็นหลักนะคะขาหมูที่นี่มี3ประเภทขาหมูธรรมดาขาหมูกระเทียมและขาหมูไฟ
아,
มีเมนูที่เรียกว่าขาหมูครึ่งซึ่งเลือกได้2ประเภทนะคะ น่าเสียดายที่ผักมีแค่รสเดียวงั้นจะสั่งขาหมูครึ่งครึ่งดีกว่านะคะ 무슨 맛으로 고르실래요?
아, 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눈물을 머금고 어쩔 수 없이 마늘 족발 그리고 그냥 족발 시킬 겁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네.
저희 주문해 볼까요?
네, 사장님.
네.
네. 저희 반반 족발 시킬 건데 마늘 족발이랑 족발
네.
기본.
이렇게 반반으로 시킬 수 있을까요?
네, 사이즈 어떻게 드려요?
네, 사이즈는 대자로 하나 주세요.
대짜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땡.
기내시장 봅시다.
우와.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아니 이거 따로 주문한 적이 없는데 지금 이렇게까지 나왔다고요?
아, 여기 근데 안 와보셨어요?
아니 저는 당연히 안 와봤죠. 지금 오늘 완전 처음이라고요.
아, 안 오셨구나.
네.
네, 여기는 가게가 특징이 있어요. เมื่อสั่งขาหมูหรือ보쌈เมนูพื้นฐานจะออกมาแบบนี้기본 메뉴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ได้แก่แพนเค้กกิมจิทะเลแกงเต้าหู้อ่อนและมักกุกซูนะคะ
족발을 먹을 때는 항상 이게 막국수랑 같이 먹어야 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와, 이거 여기는 그냥 이렇게 막국수를 주네요. 네.
그니까요. 근데 여기는 막국수가 다른 막국수랑 조금 달라요. อาหาร막국수มักจะเป็นบะหมี่เย็นที่มีน้ำส้มเป็นเครื่องปรุงรสเพื่อให้มีรสหวานอมเปรี้ยวแต่ที่นี่เรียกว่า막국수ผลไม้มีแอปเปิ้ลด้วยนะคะ 사과를 넣었어요.
이게 다 사과구나. 아니, 놀랍네.
음.
저는 이제 항상 막국수를 비벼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는 이렇게 국물이 있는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음.
일단 저희 국물부터 먼저 한번 마셔볼까요?
아, 좋죠.
네.
이 국물이 진짜 괜찮았어요.
국물이 있는 막국수는 또 처음 보니까 아, 진짜 새콤하다, 그쵸?
음. 이거지, 이거지. 갑시다.
야, 면 때깔 좀 보십시오. 너무 맛있겠죠? 아, 진짜 너무 맛있다.
<laughs> 어.
아니, 이게 일반 막국수랑 다른 게 뭐냐면 확실히 과일을 이렇게 갈아서 주니까 이게 좀 더 뭐라 해야 되지?
그죠? 응.
딱 먹기 전에 fresh한 느낌이랑 되게 식감을 엄청나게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프레시한 느낌. 응. 맞아, 맞아. มีร้านอาหารหลายอย่างที่ขาหมูอร่อยแต่มีร้าน막국수ก็อร่อยไม่มากเลยแม้แต่막국수ก็ต้องอร่อยจนได้เป็นร้านขาหมูอร่อยจริงๆนะคะอืม
와, 아니 이거 족발 보세요.
와, 대박.
아니 이게 양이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너무 맛있게 생겼다.
와, 아니 이게 사이즈가 말이 안 되는데?
큰데? 음. 얘는 아, 맛있다. 얘도 약간 사과 느낌 나는데?
맨날 찍다가 먹으니까 행복하네요. 너무 행복해서.
좀 좋았어요. 행복했어요.
와, 마늘이 진짜 맛있네요.
마늘이 진짜 맛있어요. 저희 올 때마다 마늘이랑 다른 거랑 꼭 시키거든요.
사실 제가 마늘 족발 되게 좋아하는데 많이 못 먹어봤거든요.
음.
마늘 족발을 맛있게 파는 데가 별로 없어. 그래서 내가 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음.
너무 행복해. 정말 이 족발의 고소함과 마늘의 달콤함이 이게 정말 조화가 잘 맞고, 사실 한국의 쌈 하면은 사실 이걸 생각하는 분들도 많지만 저는 다릅니다. 바로 이 아까 소개드렸죠? 막국수. 이 막국수에다가 족발을 싸서 먹으면 <laughs> 이거보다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음. 맞지, 맞지.
잘 보세요.
어때, 어때? 진짜 맛있게 먹는다.
네, 진짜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고기 하면 빼먹을 수 없는 쌈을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
쌈. 저도요, 저도.
자, 보통 쌈은 이제 어떻게 싸냐. 자, 이렇게 베이스로 상추를 이렇게 하고, 보통 이제 넓은 거부터 이렇게 하죠. 자, 이렇게 두고 온갖 걸 다 넣으면 돼요.
아, 맞아요.
쌈장,
이거 넣고
garlic,
garlic,
and this white white kimchi.
쌈무, 예.
알로이. <laughs>
음. <laughs> 음. 음.
확실히 이게 조금씩 이렇게 조금 잘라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음식을 맛볼 수 있다는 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다채로운 식사를 하실 수 있어요.
현민님, 태국에도 족발 요리가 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아, 네, 있어요. 좀 유명하죠. 카오카무라고.
한국 족발이랑 카오카무랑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카오카무는 กินเป็นมื้อเช้า 아침 대용으로 먹고 ขาหมูเกาหลีปกติมักจะกินเป็นอาหารมื้อดึก 보통 야식으로 먹어요, 족발을. คิดว่าอาจจะเป็นเพราะข้าวขาหมูเป็นอาหารที่กินกับข้าวและขาหมูเกาหลีจะกินเฉพาะเนื้อไม่มีมันเท่านั้นนะคะ และเพราะว่าขาหมูร่วนนานกว่าขาหมูเกาหลีมาก มันจึงนุ่มและละลายในปากขาหมูเกาหลีแตกต่างตรงที่มีเนื้อสัมผัสที่นุ่มจากเปลือกของขาหมูนะคะ
와, 나중에 꼭 그 까오까무? 뭐라고 한 카오카무?
ข้าวขา หมู
카오카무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먹어봐야 돼요. 그것도 진짜 맛있어요.
족발을 이제 밥이랑 같이 먹는 거 자체가 한국식 족발만 먹다 보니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음,
그 부분도 되게 흥미로울 것 같아요. 또 조리법도 다를 거고, 네, 훨씬 흐물흐물하다고 하니까.
어, 그쵸? 네. 아유, 잘 먹었어요.
와, 아니 도저히 도저히 못 먹겠어요.
하,
아니 진짜 배부르게 먹었는데 아직도 족발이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요.
음. <laughs> 양이 좀 많아요.
어.
양이 진짜 많이 주세요.
아, 여기 너무 많이, 근데 정말 만족스럽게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음, 그죠? 행복하죠?
네.
여기 이 자리가 좀 좋아요.
아, 저는 도저히 못 먹습니다. 근데 너무 잘 먹었어요. 감사해요.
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วันนี้นะคะเราแนะนำขาหมูซึ่งเป็นอาหารท้องถิ่นที่มีชื่อเสียงในเซองซูนะคะ ถ้าดูอย่างสนุกนะคะ ก็กด sub และกด ไลค์ด้วยนะคะ หน้าดู เซ็ต ไปก่อนนะ คะ
음, 음. 둘, 셋. 빨끄나 크랍.